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에 대해서 또 예수 그리스도를 따랐던 많은 순교자들의 죽음을 통해서 두 가지 생각을 가질 수가 있겠죠. 정반대의 생각을 가질 수가 있을 겁니다. 하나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순교를 했다. 하나님께 정말 충성을 다하여 몸바쳐 저렇게 죽음을 넘어선 우리 하나님을 향한 열정을 보였으니 하늘에 큰 상급이 있겠다라고 그렇게 신앙에 담대한 그런 불꽃을 피우는 모습으로 나아갈 수도 있지만 또 다른 반대 현상도 나타날 수가 있겠죠. 야, 저렇게 믿음을 지키다가 개죽음 당할 수가 있겠구나. 저렇게 처참하게 죽을 수 있겠구나. 라고 하는 것 때문에 믿음의 길에서 돌아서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 두 가지 상황이 나타날 때 하나님 편에서는 어떤 입장을 취하시는 게 좋으실까요? 하나님께서는 한 영혼이라도 더 믿음을 결연하게 지키시기를 원하시겠죠. 그래서 믿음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아름답고 고귀한 것인지, 또 믿음을 끝까지 지켰을 때 그 영혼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라고 하는 일종의 영광스러운 축복의 메시지가 있어야 되겠죠. 이 세상 우리가 믿음을 지키면서 살아가다 보면 이렇게 치이고 저렇게 치이고 또 몸과 마음이 이렇게 너덜너덜했느니 굉장히 이렇게 마음이 외롭고 쓸쓸할 때가 있어요. 그죠? 그럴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포근히 안아주시고 내가 너의 마음을 다 안단다. 너의 상황을 다 안단다. 새 힘을 내라. 그렇게 뭔가 격려해 주시면, 뭔가 그것을 뭐 체험적으로 어떤 강하게 뭔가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해주시면, 아, 그래, 내가 다시 힘을 내야 되겠다. 우리 주님께서 나를 이렇게 품어주시고 나를 이렇게 격려해 주시는데 내가 다시 믿음을 추스려야지. 그렇게 마음을 이렇게 다잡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우리 주님으로부터 어떤 뭐 위로도 없는 것 같고, 또 우리 주님으로부터 어떤 영적인 체험도 없는 것 같고, 말씀을 읽어도 언제나 무미건조하고, 찬양을 하더라도 뭔가 그냥 답답하고, 기도를 하더라도 뭔가 자꾸만 기도가 땅에 떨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들 때 믿음이 점점 점점 쇠약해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 가운데도 그렇습니다. 오늘 보면은 우리가 6장을 볼 때 7개의 인재앙 심판이 <clears throat> 진행이 됩니다. 주님께서 하나님 오른손에 있는 심판과 구원의 계획서를 하나하나 펼칠 때마다 지상세계 가운데 재앙과 심판이 이루어지잖아요.
재앙과 심판이 이루어지는데 말씀 가운데 보면은 6장을 보시게 되면은 저 12절쯤에 여섯째 재앙, 여섯째 인을 펼치고 나서 재앙에 대한 우주적인 어떤 지각 대변동과 질서가 파괴되는 현상들이 나타나잖아요. 그죠? 굉장히 가공할 만한 심판이거든요. 그런데 그 다음에 일곱째 인을 뗐을 때의 심판이 등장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계시록에는 7개의 인재앙 심판, 7개의 나팔 재앙 심판, 7개의 대접 재앙 심판, 이렇게 3개의 재앙 심판이 등장을 하고 각 그 재앙 심판마다 7개의 심판 내용들이 등장을 하는데 6개까지는 등장을 하는데 일곱째 인재앙에 대한 내용이 없어요. 7장에 등장하지 않고 저쪽에 8장 가보시게 되면 8장 1, 2절쯤에 일곱째 인을 떼는 장면과 더불어서 재앙에 대한 내용들이 나온다는 거예요. 또 왜 이 재앙이 연속적으로 이루어지지 않고 뭔가 한 텀을 쉬고 나서 한참 있다가 재앙을 다시 재앙의 심판을 하나님께서 퍼부으시는 그 장면은 무엇 때문에 그럴까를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데 그 이유가 나와 있어요. 이유가. 오늘 1절하고 2절을 보시면 1, 2, 3절에 그런 내용을 볼 수가 있어요. 1절 보시면 이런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천사가 있는데 네 모퉁이에 선 것을 사도 요한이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네 천사가 사방의 바람을 붙잡아서 바람이 지상세계에 더 이상 심판을 행하지 못하도록 조처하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심판 보류! 심판을 당분간 보류! 그렇게 지금 뭔가 요청하고 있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청하고 있는 장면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건 뭐냐면 2절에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또 봄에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돋는 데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은 네 천사를 향하여 소리쳤는데, 3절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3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절, 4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3절, 4절 시작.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내가 인침을 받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침을 받은 자들이 14만 4천이니.
그러니까 이 땅에 재앙 심판의 권세를 갖고 있는 네 천사에게 또 다른 천사가 이 재앙 중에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뭔가 구원의 표시를 할 수 있도록 그 시간을 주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뭔가 그 내 백성이야 라고 하는 그 표식이 있어요. 낙인과 같은 표식이 있는데 오늘 말씀 가운데 그것을 인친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인을 친다고 하잖아요. 예전에 이렇게 목장주들 같은 경우에 뭐 그 가축들이 너무나 이제 방목을 해서 키우다 보면은 이게 A라고 하는 그 목장의 주인인지 B라고 하는 목장의 주인인지 C라고 하는 목장의 주인인지를 몰라요. 그래서 각 목장마다 자신들이 소유한 가축대에게 낙인이라고 하는 걸 찍습니다. 인두를 지져서 내 소유물이라고 하는 표시를 해둬요. 그런 것처럼 오늘 그런 내용으로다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인치기까지 심판을 보류하라고 하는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3절에 보시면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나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심판 보류, 지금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도장으로 그 이마에 딱 그렇게 표시를 해둔 사람이 몇 명이라고 합니까? 오늘 말씀 가운데 4절 말씀 보시면 14만 4천이라고 하는 거예요. 14만 4천. 자, 좀 전에 말씀드렸죠. 그죠? 뭔가 순교자들의 어떤 삶의 모습이 우리가 살아가는 현장 속에 딱 나타났다. 그러면 두 갈래로 딱 갈라져요. 하나는 나도 저 순교자의 그 순결한 믿음을 이어받아서 우리 주님을 향한 사모함과 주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더 섬세하게 실천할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뭔가 신앙을 스스로 동기부여하는 그런 고결한 삶의 결단이 이루어지기도 하지만 뒤로 물러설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죠? 얼마든지 물러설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 가공할 만한 심판이라고 하는 게 이게 엄청난 심판인 거예요. 엄청난 심판인 겁니다. 사랑하는 만약에 우리나라의 백성들이 뭐 어떤 나라에 이제 포로로다가 한 뭐 1,000명이 끌려갔어요. 끌려갔는데 적군들이 저쪽에 우리 뭐 김천 저 산 위에 산 능성에 쫙 하니 포진하고 있습니다. 한 10만 명이 포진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백성들은 1,000명이 거의 끌려가 있어요. 근데 거기에 10만 명의 적군이 쫙 저 산에 포진하고 있는데 저쪽 북쪽에서 뭔가 대포나 미사일을 쏴야 되잖아요. 그죠? 물론 1,000명이라고 하는 우리 이 국민들이 포로로 끌려갔다라고 하는 것을 감안해서 공격을 해야 되지만 우리 국민들이 죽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또한 넘어설 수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10만 명이나 되는 엄청난 이 적군이 저기에 포진하고 있다면 저 적군을 일망타진시키기 위해서는 미사일과 대포를 막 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1000명이라고 하는 백성들 중에 생명이 위태롭게 될 수도 있고 죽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전제한 채 대포와 미사일을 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지상세계를 장악하고 있는 이 사탄의 세력과 사탄의 하수인격 노릇했던 그 세력들을 하나님께서 일망타진하는 심판을 내리꽂을 때 이 안에는 믿음의 사람들도 엄청난 두려움과 공포감을 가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뭔가 믿음의 사람들이요, 점점점 이제 이 땅 가운데 종말의 시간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사탄의 세력도 더 악랄해집니다. 더 강력하게 하나님을 향해서 대적하는 거예요. 더 강력하게 믿음의 사람들을 파괴하고 짓이기는 사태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이러할 때 너무나 그 하나님의 심판이 믿지 않는 그 악의 세력들에게만 꽂히면 상관이 없는데 그 심판이라고 하는 게 너무나 엄청나게 가공할 만한 심판이기 때문에 믿음의 사람들이 때로는 돌아설 수도 있다는 거. 내가 믿음을 지켰는데 나도 저들하고 똑같이 죽음을 당하는 거네. 아, 나도 저들처럼 저렇게 팔이 잘려서 나가고 손이 잘려서 나가고 다리가 잘려서 나가고 이런 죽음을 나도 맞이할 수밖에 없는 것이네 라고 하면서 그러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고 내 믿음의 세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없고 하나님의 축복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믿음을 수고롭게 진행해 와봐야 무슨 의미가 있어? 라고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사람의 고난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이 믿음의 길을 갈 때 적절하게 눈에 보이는 좀 축복도 주시고 뭔가 자자손손 우리 하나님께서 막 장구하게 막 성장하고 입신양명하는 것도 좀 보여주시고 뭔가 성공하는 것도 좀 보여주시고 출세하는 것도 보여주시고 막 우리 후손들이 막 그런 것들을 보여주실 때 우리는 어떤 생각을 가집니까? 아, 하나님께서 내가 믿음을 지켰으니 이러한 축복을 주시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죠? 물론 그것도 다시 면밀하게 살펴보긴 살펴봐야 되겠지만 그런데 아무것도 주어지는 게 없어요. 그죠? 살림이 나아지는 것도 없고 자녀들도 맨 그 모양이고 후손들의 삶을 보니까 뭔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전혀 없는 것 같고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내가 믿음의 백성이 믿음을 지키면서 살아갈 때 전혀 은혜도 없는 것 같고 축복도 없는 것 같고, 정말 우리 예수님 믿으면 뭔가 떡고물이라도 떨어질 줄 알았는데 떡고물 떨어지는 것도 없고 맨날 고난이고 맨날 아픔이고 맨날 눈물이고 맨날 괴로움이고 그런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 믿음이라고 하는 게 진일보 하겠습니까? 그 믿음이라고 하는 게 매일매일 새로워질 수 있을까요? 믿음이라고 하는 게 뭔가 가슴에 벅차오르는 뭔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으면 믿음에서 탈선하기가 쉬울 수 있다는 거예요. 믿음에서 넘어질 수가 있기가 쉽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7장의 메시지를 통해서 계속해서 믿음의 백성들이 믿음을 잃지 않고 견고하게 믿음을 지켜나갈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4절 보시면 4절 내가 인침을 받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침을 받은 자들이 14만 4천이니 하면서 유다 지파부터 쭉 저쪽 베냐민 지파까지 1만 2천 명에 대한 지파의 수를 여기다가 기록을 하고 있어요. 이 하늘의 세계 가운데 이 주옥과 같은 생명책에 이 명단이 기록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을 때는 어떤 마음이 들까요? 아, 내가 이 지상에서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뭔가 눈에 보이는 도드라진 축복이 별로 없는 것 같았지만 내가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뭔가 세상적인 그런 가치와 같은 것을 얻는 그런 축복을 얻지 못했지만 어땠다는 거예요? 아, 하늘에는 내가 그 나라의 생명에 기록되어 있고 내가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는 그런 표시가 하늘나라에는 표시되어 있는 거구나라고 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할 때 이 세상 가운데 우리 하나님의 은혜도 없는 것 같고 축복도 없는 것 같고 뭐 떡고물도 떨어지는 것도 없는 것 같다라고 할지라도 아, 하늘에서는 어마어마한 어마어마한 축복의 면류관이 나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구나. 아, 내가 여기서 내가 혹여라도 순교당한다 할지라도 나도 저 순교자들처럼 더 정말 순결한 믿음을 결단하면서 믿음의 박차를 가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래서 오늘 말씀 가운데 가공할 만한 심판을 계속해서 진행하는 것을 유보하고, 그렇다면 믿음의 백성들은 어떻게 될 것이냐? 믿음의 백성들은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믿음의 백성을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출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전하시는 메시지가 있어요. 그죠? 장자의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요, 결국 모든 인생의 종말을 고하는 것과 같은 그런 고통입니다.
왜냐하면 씨내림이 없는 거잖아요. 그죠? 뭔가 삶의 계보가 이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죠? 창자 죽음이라고 하는 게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아주 비상한 조치를 내리셨잖아요. 그죠? 어린 양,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라는 거예요. 그러면 죽음의 사자가 그 피가 있는 것을 보고 넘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따라서 했던 많은 중단 잡독들도 저 백성들 뭐 하는 거지? 문틀에다가 뭐 양의 피를 바르고 있네? 여보시기에 그 뭐 하시는 겁니까? 아, 예, 우리 민족, 우리 히브리 민족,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보호하신다고 해서 이렇게 어린 양 유월절 피를 바르고 있는 겁니다. 아, 그래요? 그럼 우리도 좀 따라도 되겠습니까? 아, 그렇게 하시죠. 그랬단 말이죠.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꼭 이스라엘 백성들만 문설주에 바른 게 아니에요. 중단 잡독 중에도 문설주에 피를 발랐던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살았어요. 죽음의 천사가 넘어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뭔가 표시를 해둔 그 백성들은 두려워할 게 없다는 거예요. 가공할 만한 심판이 내리꽂아지더라도 결코 공포스러워할 이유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확신으로 심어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주님께서 사도 요한에게 시청각 교육을 통해서 이렇게 보여주시고 있는 메시지가 보여지는 겁니다. 말씀 가운데 보면 바람이라고 하는 거, 왜 바람을 왜 잡았을까? 네 천사가 바람을 잡고 바람이 이제 지상에 있는 땅이나 바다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도록 했잖아요. 그죠? 땅과 바다와 나무라고 하는 것은 사탄의 세력과 사탄의 하수인들이 활동하고 있는 활동 무대입니다. 근데 거기에 바람이 부는 것을 막았다고 하고 있어요. 그죠? 근데 이 바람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 구약 성경의 예레미야의 49장이나 다니엘서의 7장을 보시기는 바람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하는 것을 표시해 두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람이라고 하는 건 상징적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대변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이 지상세계에 뭔가 엄청난 공포와 두려움 가운데 내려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지키신다는 거예요. 14만 4천. 여기는 신천지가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죠? 14만 4천. 14만 4천 명만이 구원받을 수 있어요, 여러분! 근데 집회를 해보니까 몇만 명이에요? 15만 명이네? <laughs> 그럼 1000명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1000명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또 요즘에 좀 이게 약간 조금 이단의 논리를 좀 새롭게 펴고 있잖아요. 그죠? 진짜 14만 4천만 구원받습니다. 그러잖아요. 그죠?
그냥 숫자적으로 숫자는 뭐 100만 명이 넘어가요. 100만 명 넘어가는데 <laughs> 그러면 나머지 그럼 85만 명은 어떻게 할 건데? 그러니까 이제 새로운 논리를 전개하는 게 뭐예요? 진짜 믿음의 사람 14만만이 구원받으니까 여러분 더 이 땅 가운데 있어서 믿음의 상급을 쌓으시고 더 헌금 많이 하시고 더 하나님한테 헌신 많이 하시고 더 봉사 많이 하시고 더 하나님께 시간 들이시고 그래야지 여러분 14만 4천 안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이제 막 엄포를 놓는 거예요, 그죠? 어떤 분들은 그래요. 요즘에 막 율법적인 어떤 뭐 그런 메시지가 필요하다고 막 얘기합니다. 율법적인 메시지가 필요해서 그냥 이 교인들을 막 틀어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니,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하나님은 율법을 통해서 믿음의 백성들의 믿음을 막 이렇게 막 단죄하고 막 옥죄해서 억지로 억지로 심판받을 것이 두려워서 믿음 생활하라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게 아니에요. 주님께서 자유하라고 하셨잖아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 예수님이 진리시잖아요. 예수님 때문에 너희가 자유케 되었다는 거예요. 너희가 해방을 맞이했다는 거예요. 너무 힘들 때 예수님한테 오면 예수님이 쉼을 주신다는 거잖아요. 그죠? 언제 예수님께서 율법의 족쇄를 너희들이 짊어져라 그렇게 얘기하십니까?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14만 4천이라고 하는 것은요, 신약의 백성, 구약의 백성, 12 곱하기 12 곱하기 1000, 1000은 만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충만한 하나님의 백성의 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1, 2, 3, 4, 5 아라비아 숫자로 14만 4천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충만한 하나님의 백성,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충만한데 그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지키신다는 거. 너는 내 새끼야, 너는 내 딸이야, 내 아들이야. 하나님께서 지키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 가운데 심판이 내리꽂임을 당한다 할지라도 믿음의 백성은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더 믿음의 박차를 가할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믿음 잃지 말고 용기와 담대함을 가지고 믿음의 길을 계속해서 갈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여기 보면은 목사님 구약에 있는 지파들만 나와 있는데 무슨 신약의 백성입니까? 자, 구약의 야곱의 12아들 중에 제1 장자가 누군가요? 육체적인 장자가 누군가요? 루벤이잖아요. 루벤. 루벤부터 나열이 안 되고 영적인 장자인 유다부터 나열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것은 하나님의 새로운 백성, 영적인 이스라엘 백성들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믿음의 백성들까지를 포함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어떻습니까? 우리 믿음의 백성들은 이미 하늘나라에 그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 가운데 우리의 죽음을 위협하거나 어떤 정말 신앙을 유혹해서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 사탄과의 유혹에 넘어지거나 공격에 우리가 정말 위협을 당하는 그런 상황이 직면된다 할지라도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더욱더 견고하게 담대하게 믿음을 붙들고 나아가라는 거예요. 이 유다지파 12,000, 뭐 루벤지파 12,000, 이건 민수기에서 군대의 수를 얘기하는 겁니다. 군대의 수. 구약 성경에서는 군대를 상징하는 거예요. 우리 믿음의 백성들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십자가의 용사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십자가의 용사. 사랑하는 성도님들, 정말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쩍쩍 갈라지고 정말 전쟁 난리의 상황이 터지고 수많은 우리가 정말 감당하지 못하는 그런 가공할 만한 자연재앙이 막 몰려오고 뭐 바이러스와 전염병이 정말 우리의 생명을 위협한다 할지라도 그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우리는 믿음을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을 앙망하면서 그렇게 계속해서 믿음의 행보를 한 걸음 한 걸음 우리 하나님 바라보시기에 우직하게 그렇게 걸어가실 수 있는 우리 존귀한 우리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우리 하늘나라에 기록된 우리 하나님 백성으로 멋지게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